Oblique crunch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런치와 동일하게 복근 운동이고요. 약간 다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몸을 살짝 트위스트해서 올라가시면서 한쪽 한쪽 복사 쪽으로 운동을 같이 좀 진행을 하시는 거고요. 동작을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도록 할게요. 동일하게 무릎을 접어서 양발을 힙 가까이 두시고요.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갑니다. 이때 이제 올라가시면서 약간 몸을 비틀어서 올라가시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실 건데요. 팔꿈치가 반대쪽 무릎을 향해서 올라가실 거예요. 그래서 시선을 반대쪽 무릎을 보시면서 그대로 허리를 붙이고 호흡을 내뱉으면서 올라갑니다. 다시 동일하게 반대쪽도 똑같이 호흡을 내뱉으면서 이때 역시나 이제 머리를 너무 팔에 힘을 줘서 잡아당기지 않도록 하고요. 동일하게 좌우 반복하시면서 최대한 배에 힘을 주고 진행을 하시도록 할게요.